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폴라로이드 꾸미는 거. 당모치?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연의 폴라로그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사진은 피라미드 게임 종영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때 찍은 사진입니다. 같이 꾸며보겠습니다. 어, 어, 너무 귀엽다. 인터뷰했으니까 마이크 이런 걸 할까요? <laughs> 아니, 이게 팬분들한테 드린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래서 제가 예쁜 거를. 오늘 어, 결과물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어, 평소 안 찍어본 느낌으로 헤메스를 이렇게 꾸미고 찍어보았는데 인스타 프로필 사진을 바꿀 예정입니다. 아마도요. <laughs> 벌써 이 년 전이구나. 아직도 기억에 되게 남아요. 근데 그때도 되게 안 입어봤던 약간 수트 스타일의 옷도 입고 이랬었는데 오랜만에 에스콰이어에서 찾아주셨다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오늘 왔습니다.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폴라로이드 꾸미는 거. 삼월 이십오일. 무언가 에피소드보다는 좀 기분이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왔을 때 모두가 저한테 언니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신기했고 친구들은 어떠했을지 모르지만 저는 굉장한 <laughs> 책임감을 가지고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막상 제가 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다들 너무 잘 해오고 잘 따라와주고 해줘서 그냥 재밌게 학교 다니는 것처럼 같이 촬영한 것 같아요. 약간 중간중간에 언니 행세 좀 하고 <laughs> 밥도 사주고 막 그랬었습니다. 어, 인생 네컷이 사실 뒤늦게 좀 빠졌어요. 유행할 때는 안 찍어봤다가 어, 언제 처음 찍어봤지? 찍어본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한번 찍고 와, 너무 재밌잖아 이러면서 이제 찍다가 어, 저희 회사에 기계가 생긴 거예요. 무료 기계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담 없이 회사 출근할 때마다 이렇게 찍었었는데 그 좋더라고요. 생활에도 이렇게 돈 안 내고. <laughs> 짠! 삼월 이십오일 날 인터뷰 사진이어서 공삼이오를 했고요. 다음 사진은 어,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린 적이 있는 사진인데 거의 피라미드 게임 촬영 초반이에요. 저희가 항상 모이는 편의점에서의 수지입니다. 거기 세은이라는 친구가 어, 폴라로이드를 항상 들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자주 이제 배우들을 찍어줘가지고 왠지 좋아하실 것 같은 거를 찾아왔습니다. 어, 어, 이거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수지랑? 총? 연습이라기보다는 제가 대구 출신인데 그런 경상도의 억양이 어, 그런 맛을 잘 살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더 어린 친구들을 이번에 처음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할 수 있을까? 근데 저 다 틀릴 수도 있어요, 진짜. 비담? 아, 이거 알아요. 비주얼 담당. 잘라주세요. <laughs> 오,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당모치? 당연히 모자르는 게 치사하다. 치사량? 치약? 치킨! 당연히 모든 게 치킨? 아, 그게 당모치라고 하는구나. 오, 당모치. 말아주다. 팬분들이 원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아티스트가 한 거? 맞아요? 아이, 아싸. 두 개 다 맞췄네요, 그럼. 그래도 팬분들이 자주 쓰는 말들은 좀 아는 것 같, 배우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안 지워지나요? 어, 지워질 것 같아. 어, 여기 튀어나오는데 잡을까? 헉! 여러분, 이거 제가 잘못한 게 아니고요. 짠! 네, 이렇게 수지의 첫 번째 폴라가 완성되었고요. 왜 제가 첫 번째라고 했냐면 <laughs> 짜잔! 이 학년 오 반이 해체가 되고 <laughs> 이렇게 다른 일반 반 교실로 가는 이제 십 부의 어, 씬이 있는데, 이거는 한 여름에 선풍기를 들고 있으면 이거는 겨울 코트를 입고 있는, 이거는 거의 촬영 마지막 같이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걸 택했습니다. 진짜 학생 같지 않나요? 어, 하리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작년쯤부터 이제 어, 작품 하나 끝나면 여행을 다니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근데 전 여행을 가니까 되게 좋은 에너지를 많이 얻더라고요. 새로운 분들이나 뭔가 새로운 환경에 있을 일이 많이 없었는데 어, 여행을 다니니까 뭔가 그런 거죠. 지나다니는 그런 분들만 봐도 와, 너무 자유롭다. 옷차림만 봐도 뭔가 한국이랑 다른 그런 것도 많으니까 그래서 아, 시간 날 때마다 여행을 꼭 다녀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의 첫 유럽 여행이었고요. 어, 제가 해리포터를 진짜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그 에밀리 인 파리를 너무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파리에 대한 로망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항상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파리랑 런던 이렇게 갔다 왔고, 해리포터는 매년 볼 정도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영화인데, 저도 이제 직업이 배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갈지 조금은 알잖아요. 그래서 세트장이 더 신기했고 씨지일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실제인 것들도 있어서 너무 신기했었고 과몰입해서 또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충격, 요정 진짜 개심. 응? 네. <laughs> 다음은요. 짠! 진짜 이거는 저한테 너무 소중한 폴라로이드라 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요. 발리 여행에서 찍어온 폴라로이드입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아마 저희 엄마가 찍어주셨던 것 같아요. 오, 이게 발리랑 어울리는 게 있네. 그래도 여행 갔을 때 사진을 많이 남기는 게 나중에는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짠한 형은 저는 이제 새로 나오면 밥 먹을 때마다 항상 보거든요. 다른 사람의 술자리를 제가 엿듣고 있는 느낌이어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정말 그 날것의 느낌이라 그래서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술을 진짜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가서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다양한 메뉴를 먹지 않고요. 예를 들어 한 열 가지면 열 가지 정도를 매번 똑같은 가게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는 스타일이에요. 떡볶이를 먹을 때는 무조건 이 집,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많은 식당을 알지는 못하고, 최근에는 매운 냉면에 돈가스가 맛있는 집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 세트도 자주 시켜 먹었습니다. 발리. 짠! 이건 진짜 탐나죠, 여러분? 저의 하나뿐인 발리 여행 포카입니다. 포카 아니고 뭐죠? <laughs> 폴라로이드. 그리고 마지막 폴라로이드인데요. 저희 홍보팀 친구가 찍어줬는데 잘 나왔죠? 근데 거꾸로 <laughs> 거꾸로 괜찮겠죠? 어... 일단 아무래도 그런 운동으로 치면 체력적으로는 펜싱이 가장 어, 힘들었던 것 같고, 그때는 진짜 매일 아침에 가서 레슨을 두 시간씩 이렇게 받으면은 거의 기어서 계단을 <laughs> 올라오고 이런 느낌이어서 펜싱은 체력적으로는 가장 열심히 뭔가 배웠던 것 같고, 대사량이나 뭔가 이렇게 봤을 땐 피라미드 게임이 가장 뭔가 준비해야 할 것이 많았던, 아무래도 롤도 훨씬 크고 하다 보니까 정말 대본을 많이 봐서 통째로 다 외웠던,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기억에 가장 가까우니까 수지 기억이 가장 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전 수지로 하겠습니다. 피라미드 게임 촬영을 마친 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항상 대본에다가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놔요. 제가 나오는 씬들을 이렇게 항상 붙여놓고 찍으면 떼는 게 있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를 내가 다 찍을 수가 있을까? 이랬는데 그래서 이걸 다 뗐을 때가 가장 크게 아, 그래도 해냈다 <laughs> 이런 마음이 가장 크게 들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어, 또 이제 저는 좋은 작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또 쉬는 기간 동안은 어, 시간이 없어서 못 해봤던 것들을 조금씩 하면서 저 안에 저를 또 채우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이걸 해야 끝나는 거죠? 마지막! 됐다! 짠! 또 이렇게 해서 저희 폴라로그가 끝이 났는데요. 어, 받으시는 팬분들도 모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열심히 찍은 화보는 또 에스콰이어에서 만나요. 안녕!
궁금하면 넣어서 E S Q U I R E 검색해. Yeah.